아, 찍었어, 아까.
우리 우리 찍은 거 말고 그냥. 야, 개 싱겁다.
어, 어, 팔백 년 된 문막 반계리 은행나무입니다. 어, 지금 단풍이 노랗게 엄청 잘 들고 있습니다. 어, 팔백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도 올해도 어김없이 노란 단풍이, 어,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구경들 하세요. 이상입니다.
야, 개 싱겁다.
아, 올해는 안 달렸어요. 그래, 달 때가 있어.
아유, 포도야, 이게?
은, 은, 은행이 올해는 안 달렸어요, 하나도.
한꺼번에 몇 개 심어놓은 것 같은데.
아니요.
동영상을 좀 찍을까?
그거 찍어 할게요. 나타낼게요.
동영상?
저기 여기도 찍고.